지금부터 국가장학금을 신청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드리겠습니다. 국가장학금을 신청하시는 방법은 한국장학재단에 로그인하시어 신청하시면 되는데요. 이에 대해서 저희 학교 홈페이지 상단에서 바로가기 링크를 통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으며, 또한 검색창에서도 한국장학재단을 작성하시어서 바로 클릭을 하시면은 신청하실 수 있는 화면이 연결이 됩니다. 이제 국가장학금을 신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보이는 여섯 칸의 화면 중에서 제일 왼쪽 상단에 있는 이천이십삼 년 일 학기 국가장학금 일 차 신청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클릭을 하시면 회원가입을 하신 후에 아이디와 패스워드 로그인을 하시거나 공동인증서 로그인, 금융인증서 로그인 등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상세한 로그인 방법은 저희 학교 홈페이지 공지사항에 상단에 보시면 사용 가능한 전자서명 수단 한 가지 준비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중에서 한 가지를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예, 로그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로그인을 하시면 신청서 작성창이 나옵니다. 저희는 이 중에 국가장학금을 신청할 건데요. 저희가 신청할 부분은 국가장학금 일, 이 유형 다자녀 지역인재통합형입니다. 체크하시고 확인을 누르시면 됩니다. 네, 신청서 작성의 순서는 다음과 같이 이루어집니다. 신청서를 동의하고 학교 정보를 입력하고 개인정보를 입력한 다음에 학자금 유형을 선택하고 그리고 개인적인 정보를 추가로 입력한 다음에 내용을 확인하고 신청 완료를 누르시면 됩니다. 두 번째 스텝인 학교 정보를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희는 대학교이기 때문에 학부를 선택하시고, 예, 학적은 제가 이번에 글로벌 사이버대에 신입으로 입학할 거기 때문에 학부 신입을 클릭합니다. 그 외에 학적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해당되는 내용에 맞춰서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확인을 누릅니다. 소속 대학은 글로벌 사이버 대학교를 작성을 합니다. 예, 글로벌 사이버 대학교를 선택하면 됩니다. 예, 학과는 해당 학과를 검색하시면 됩니다. 잘 모르시면 검색을 누르시면 학과명이 하단에 나오게 됩니다. 이 중에서 해당되는 학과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예, 학번과 수험번호를 입학하셨을 때 작성하신 내용에 맞춰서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제가 이천이십삼 년 삼월에 입학 예정이기 때문에 졸업은 이십칠 년 이월입니다. 확인을 누르시면 됩니다. 예, 다음 세 번째 스텝인 개인정보 입력입니다. 개인적인 정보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이 중에서 휴대전화 인증을 확인을 꼭 해주셔야 합니다. 인증번호 받기를 누릅니다. 핸드폰 메시지나, 어, 카카오톡 한국장학재단에서, 어, 인증번호가 바로 송부됩니다. 여기에 작성된 번호 다섯 자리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확인을 눌러주세요. 네, 개인정보에 이상이 없는지 한 번 더 확인을 하시고 해당되는 항목에 대해서 여부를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 결혼을 하셨으면 배우자에 대한 인적사항을 작성하시면 되시고요. 미혼이시면 가족사항, 부모님에 대한 인적사항을 작성하시면 됩니다. 실명 확인을 누르시면 확인을 누르시면 됩니다. 자녀가 있으시면 해당 사항에 대해서 작성하시면 됩니다. 저희가 대학에 입학 원서를 작성을 하실 때 외국인이시면 외국인 입학 전형을 하시고요. 내국인이시면 내국인 입학 전형을 하십니다. 해당 내용에 대해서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작성을 다 하셨으면 확인을 누르십니다. 저희가 신청하는 분야는 국가장학금 일 유형, 이 유형, 다자녀, 지역인재 동시신청 통합유형입니다. 해당 사항에 대해서 선택이 제대로 되어 있는지 한 번 더 확인을 하시고 하단으로 내리신 다음에 확인을 누르시면 됩니다. 네, 이러닝 이수 페이지입니다. 해당 내용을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모두 확인을 하셨으면 하단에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오른쪽 하단에 확인을 한 번 더 눌러주십니다. 납부하신 등록금에 대해서 입금되는 계좌를 작성하시는 란으로 계좌에 대해서 오류 없도록 작성을 해주셔야 합니다. 예, 계좌 입력이 완료가 되셨으면 확인을 누르시면 됩니다. 예, 신청정보 확인 페이지입니다. 작성하신 내용이 학자금 유형, 일 유형, 이 유형, 다자녀 국가장학금, 지역인재장학금 통합으로 신청이 되셨는지 한 번 더 확인을 하시고 작성한 자료가 정확한지 한 번 더 확인을 해봅니다. 특히나 공통 서류 제출 부분에서 제출 서류, 본인의 가족관계 증명서라고 작성된 부분은 서류 제출 대상 여부 확인은 신청 일 일에서 삼 일 후에 홈페이지 장학금, 장학금 신청, 서류 제출 현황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서류 확인이 자동으로 완료될 경우는 제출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에 일에서 삼 일 이후에 해당 페이지에서 한번 꼭 확인을 해주셔야 합니다. 개인정보 동의에 대해서 체크를 하시고 모든 내용에 동의하시면 동의함 전체 체크, 동의합니다를 클릭합니다. 금융정보 등 제공 동의를 체크를 해주시고 내용을 확인을 해주시면 해당 내용에 모두 동의를 하시면 동의함 전체 체크, 동의합니다를 클릭합니다. 가구원 확인 및 가구원 정보 제공 동의 시 주의사항입니다. 확인을 해주시고 내용을 확인을 해주십니다. 해당 내용을 모두 확인하셨으면 확인을 눌러주세요. 모든 내용에 대해서 동의를 하셨으면 확인을 누르시면 됩니다. 이에 대해서 사전에 준비하셨던 개인인증서로 인증을 받으시면 됩니다. 저는 간편인증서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휴대폰에서 확인이 되시면 이후에 인증 완료를 누르시면 됩니다. 신청서 작성이 정상적으로 완료되었다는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신청서 작성이 완료가 되어도 가구원 정보 제공 동의가 완료되지 않으면 신청이 취소가 됩니다. 기한 내에 가구원 정보 제공 동의를 필수적으로 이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